아, 경수 들어왔네. 아, 경수 나 나가니까 바로 나가대?
아, 세주아니 눌러버렸어야 되는데.
<laughs> 그 주보리님만 뽀삐 아닌가?
환영합니다.
너 나가니까 나간다고? 뭔 말이야?
나 나가니까 바로 나가.
뭐야, 방금 누가 말한 거예요?
미니언 생성까지
음원 튼 건 줄 알았어.
네.
네?
들리는 라디오인 줄.
예?
에? 아니, 그니까 그 목소리 톤이 라디오 톤인 줄 알고 누가 라디오 튼 줄 알았어.
딩고 딩고 딩고.
보자.
저 여기 그냥 1차 보고 있을게요. 여기 봐주실? 장거리?
건모인가?
너 말하는 것은
근데 뭔가 bottom 주도권 잡기 빡세 보이긴 하네. 상상이 좀 밀린다.
주도권 없어요. 저희
이거 그냥 저 솔 혼자 먹을게요.
6렙 찍어도 없을 것 같은데?
그 leash 해줘도 될 듯 이거. 근데 우리 의미가 없어.
오, 번치 번치. 번치 날라고.
이거 푸시해드릴게요.
와, 오너.
저희 먼저 간다고 라인 푸시할 수 있는 것도 아니.
맞음 맞음. Leash함 leash함. 지금 정글에 임신해주는 게 나을 듯. 위 선수적으로. 어차피 비에고가 주인공 편이라.
예?
맞긴 하잖아요 조합상.
슛?
오너인데.
맞지 오넌데.
오너니까.
우리 미드 르블랑이고 그냥 쑤시면 될 듯?
오너의 이름을 달았다면은 나는 좀 못해도 되고.
맞지 맞지. 가자 가자 가자.
와, 개빵 leash 진짜 이런 거 leash 개오랜만에 받아본다.
여기 일자 브람 조심. 뭐야 나 핑이 안 찍혀. 뭐야?
여기 있어요.
여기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갔어요.
네, 오너면 이런 leash 해줘야지.
여기 그냥 제가 맞을게요 Q.
네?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예, 천천히 받으면서 하죠. 저희는 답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원거리는 못 쳐가지고.
네네네네. 밀려도 됨.
오, 미드 뭐야?
2렙?
미안해요.
상대 2렙?
와드 봤다.
경험치 한
근데 압박 세게 없어가지고 다 먹었지. 나이스.
화가 많이 났지 네. 한판 지고.
브라움 형도 화가 나긴 했어요. 다음.
오너 jungling부터 다른데.
아, 못 먹었네 까비. 내가 먹어줄 걸 그랬다.
어? 레이손 안 보인다.
이거 블루 쪽 조심.
나야?
블루인 듯?
윗삼캠하고 나야?
리신 리신 mid 리신 mid.
아니.
그냥 bottom까지 쭉 내려오겠다 이거.
아이고.
와, 이게 타워 안 다요?
까비 까비 까비.
리신 노플?
확인. 7분의 돔? 리신 팔.
이거 사일로도 노플 아니에요? 헬로 한번 볼게요.
응, 갈게요.
Bottom 미야 bottom 미야.
여기 완전 나온 듯?
나이스.
뭐야?
사이드 녹이려고?
나이스.
오케이.
아, 까비.
뭐야 이게 안 들어?
리신 내려갔어요. 다이브 조심.
개 아깝네 진짜.
오케이.
아, 다이브는 안 당하겠네.
네, bottom 괜찮음. 안 봐줘도 돼.
뭐야, top.
아니, 건모 내일 출근 안 해?
해야지. 근데 나 오늘 어제 점점 많이 자가지고.
음.
두 데이브, 두 데이브.
네.
리신 아래 봐야겠는데?
내가 먼저 쳐야 될 듯.
나 왜 탱이야, 씨.
예?
와, 이런 멍청한.
아니 오너. 아니 주보리 뭐 하는 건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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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웨이트 받아.
죄송해요. 마음이 급했나봐요.
까비 까비.
까비.
이게 오너라서 너무 부담감 가지고 한다.
템을
맞네.
<laughs>
죄송합니다. 웨이브도 안 들어갔는데 몸이 먼저 들어가 버렸네.
까비 까비. 그게 저질불가긴 해요.
<laughs> 아니, 이건 두 볼이라고.
아, 쉴드 쳐주지 말까요 그러면?
이건 하지마, 부끄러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좀.
리신.
음.
와, 저거 맞.
오,
어우 씨. 뭐야 이거.
뺄게요. 방패 빠졌고. bottom 기분 좋음.
사이라 너 안 가?
이걸 춤을 춰?
아, 오케이.
까베.
그래도 CS 차이 없는 듯? Bottom?
예, 별로 없어요. 하나 차이, 하나 차이.
Good good good.
이거 리신 돌거북 같은데?
오케이. 우리 돌거북 아니죠? 저 돌거북.
네.
오케이. 아, 더블 받아.
아니.
아이고야, 이게 맞아?
top 조심해요.
더블 했어요.
일자 조심.
Bottom 피상 별로 안 좋고. 우리.
돼요.
근데 밀고 집 갈 것 같은데, 저, 안 갈라나?
얘네는 더 하는 게 좋을 텐데. 용가나? 어? 고조 털었다.
오, 못 먹었다. 나이스.
리신이 있죠.
오케이. 2층 폭인가요, 저희?
어. 네.
오케이. 이거 그러면 뭔가 해봐도 될 것 같은데? 리신 없어.
아니, 올라가네. 그냥 용 칠게요, 저 그냥. 아니, bottom 볼게요.
오케이, 확인, 확인. 얘네 뺀다, 얘네 뺀다. 얘네 살인. 다음 라인 리드하고 붙을게요, 용으로.
사일 내려오는데? 잠깐만.
기다, 기다. 미는 중, 우리.
저도 가는
나 붙음.
이거 보죠.
봐도 돼, 봐도 돼. 노플이잖아, 걔. 노플, 노플.
리신 미드 쪽.
돼요?
와, 왜 이렇게 세?
캐틀 아래, 캐틀 아래. 어, 이거.
일단 잡았고. 아, 망했다 이거.
어려우면 망했다, 이러면 망했다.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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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아, 뺄게요. 그냥 쭉 뺄게요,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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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릴까 버려 버릴까.
버려야 될 듯.
이게 생각보다 사일이 안 죽었네.
네, 사일러스 좀 빨린 것 같아가지고.
까비 까비.
네.
뭐야 얘 무리한데? 까비. 잡았다.
아, 근데 이거 잡으면 나쁘지 않을 듯? 나이스 샷골.
Nice nice nice.
나이스.
야미.
라인 들고 이거 바꿔온 거 아닌가 우리가? 괜찮은 듯? 상대 bottom 지금 못 갖고. 사일풀 돌아요 곧 이름이.
오케이.
먹었다. 저 지금 한 명 붙을 수 있어.
사일 아랫 무빙.
예플 돔? 아, 까비.
바텀 미야, 바텀 미야. 브라움 캐틀 안 보여?
와드네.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저 어떻게 저런 플레이를 하지?
여기 보였네 여기.
어우, 쉣.
잠깐만 뭔가 애매한데?
이거 욕망 먹고 공으로 빼야겠다.
리신도 가요, 이거.
아, 이거 맞아. 저 죽은 듯? 욕 먹고 빼야 돼. 저 죽은 괜찮겠다.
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돌거북까지 줘야겠다.
나 조금 욕 먹은 거면 괜찮다. 카이사님 static 얼마나 남았어요?
이거 볼래요? 브라운?
아, 근데 저 그냥 AD 가려고.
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에 캐틀?
리신 노공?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신 미드.
이러면 집 안 가도 되겠다.
얘 골드 많이 뽑았네. 한줄.
가세요.
라인 밀어드릴까요? 미드? 별론가요?
네네. 밀면 좋을 듯.
밀게요.
돈이 너무 애매한데?
아, 나 위로 올려야 돼.
못 참.
대충 1분. 1분 전에만 오면 됐대. 치아 먹고 있을게요. 이거 위로 올려서 해야 될 것 같아. 오, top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역시 레넥톤.
브라움 bottom이고? 이거 요청 우리 거다. 뭔가 해봐도 될 듯 이런 거 같은 거? 얘 아직 지금 못 가.
이거 다이브 각이라서 한번 산타 살릴게요.
얘 고맙긴 한데.
가보자, 가보자. 이거 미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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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얘 E 빠졌음? 나비. 플래시 받고.
까비?
불안해.
이거 와든가 봐.
20초 20초. 이거 해야 돼 근데.
바위 따고.
미드 주도권 잡아줘. 어? 얘 빠졌다. 사슬 빠짐, 사슬 빠짐.
어, 좋은데 이거?
어, 뭐야? 까비?
아,
잡은 거 같은데? 까비 노플.
노플.
리신 bottom이다. 얘 나 내려가겠다 그냥. 아니지.
아, 이거 리신 한 바퀴 돌아서 왔네. 아.
뭐해 렉.
천천히 해. 아, 아깝다.
안 될 듯?
오케이 오케이. 뺨 뺨 뺨 뺨 뺨.
스킬이 없어.
아, 내가 좀 멀었네. 지금 못 가.
아 뭐야.
리신 조심해요. 올라갈 것 같은데? Bottom 다.
브라움 간다 브라움.
잡기 잡았어.
아, thank you.
나이스.
아, 제 친구 먹었고. 저 뺨. 리신 mid.
네, 저도 집 지을게요.
아니 뭐야. 월식이 그렇게 저렴한 아이템이었어.
아니,
이거 bottom 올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Bottom 올 수 있는 거 캐틀. 브라움 미드에서 이제 출발.
어, 이제 출발이 아닌.
리신? 저 안 돼요. 저 안 돼요.
내가 좀 늦게 콜했네. 쏘리 쏘리.
안 하는 게 좋아요.
아야 괜찮 괜찮. 저 그냥 낚시만 함.
아, 나 때문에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Sorry sorry. Mid 한번 조심.
말만도? 저 로덴 떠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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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이 뭐 스킬 다 빠졌어.
뭐야 이거. 뭐야.
왜 공을 안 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어우, 그렇게 안 죽네.
아니 뭐야 리신탑이 있어. <laughs> 어 개무섭네. 레넥톤 궁 또 빠졌다.
Bottom 안 보여요?
이건 뭐야.
미드 가는 거 조심.
한번 집 갔다가 다시 나와야 돼.
바로 미드 뛸만 하거든요, bottom?
오케이. 비에고 뺄 수 있나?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뺐다 잘.
이거 제가 미드 쓸게요.
이거 살짝
예?
물릴 수도?
아, 근데 이거, 아, 갔다, 이거.
잘하면 살 듯? 맞아. 저 붙으면 뒤, 저 뒤, 저 뒤. 까비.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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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아!
야, 플래시 있네.
와, 이게 따라와지네.
어, 뭐야 이건.
아, 이게 안 되나? 아, 잠깐만.
와, 이게? 와,
와.
와, 데미지가 리신 벌칙이라 이거.
아, 개 아깝다. 안 될 듯?
아, 나 죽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돼?
안 돼.
어?
살려주쇼.
좀 길어야 될 듯? 리신 플래시 없고.
아, 속상하네, 이거.
와, 이 뒤로 안 보네.
쉴드 바뀌었어요.
이거 전령 할만한가요? 별론가요?
아, 근데 힘싸움 안 될 것 같,
오케이.
빌드업 해봐야 될 듯.
레넥톤 궁 있나?
리신 집 갔거든요?
응.
저 궁 30. 살짝 봐야겠다.
이거 리신 갈아 나오겠다.
갈아 넣으면 녹일 수 있나? 걔를? 캠프가 다 살아있긴 한데 위에? 여기 있다. 이제 왔네?
할 거예요?
어, 이건 좀
아이고야.
리신 쪽 한번 보죠. 저희.
소리.
bottom 애들이랑 집판 꼬인 것 같은데.
지금 노플이긴 해요, 리신. 이거 제압이라. 잠깐만. 아무나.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요. 이러면 전령까지.
어, 불어먹는데?
뭐야, 이거?
이거 사일텔?
확인.
텔 바로.
아마도.
일단 잡았고.
아, 레넥텔이다, 레넥텔.
그만해도 될 듯?
네, 그만하죠, 그만하죠.
야, 오케이.
됐나, 이거?
전령.
뭐 할 뻔.
<laughs> 저
<laughs>
이걸 더 한다고? 우리 지금 불리해요, 선생님.
그럴 때일수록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막히네.
<laughs>
뭐야, 레드 우리 건가?
예, 저거 저희 거.
네, 우리 거예요. 우리 거.
개꿀이잖아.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뭐야, 이거?
와,
이상한 거 온다, 이상한 거 온다. 저리 가세요.
원딜이 좀 치는 애인가 본데요? 저렇게까지 가주는 거.
그렇게 잘하진 않던데, 라인전 하는 거 보니까.
저리 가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압박이 없던데, bottom에?
<laughs>
그니까요. 지키려고 그랬나?
에이. 아, 그래, 서폿이 많이 못하나 보다. 다른 애들이 티어가 높고.
저 큐진에서 좀 세긴 하거든요, 이 타이밍이.
확인이요. 근데 이게 뭔가 붙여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나이스 나이스.
제곱이라.
브라움은 사실 브라움은
리신 여기.
오케이.
내릴게요.
확인이요. 좀 천천히 와도 될 듯? 용시간 남은 많이. 아이고. 저 죽을만 더?
어, 물리기 딱 좋은 거.
죽을만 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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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죽어 죽어.
응.
무조건 죽어, 무조건 죽어.
잘 물었다.
리신 노공? 리신 노공? 저 많이 많이 죽는 건 상관없음.
다이브
리신이 좀 치네.
인정. 용 1분 50.
사일 여기.
확인이요. 이거 밑에 밑에 밑에.
헉. 와, 피했다.
까비. 잘 피하긴 했는데 플래시 좀 아깝다. 궁이랑. 까비.
미드 좀 막아줘.
미드 밀리겠다, 이거.
이거 밀리긴 할 듯? 마구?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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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볼게요. 리신 리신 리신.
아, 안녕, 안.
천천히 볼게요.
잡았고 잡았고. 보라면 보라면. 오케이. 그래 3초 2초 1초. 얘 볼게요 한번.
CC 연계.
저는 집 가겠다, 이거. 저기 뺄게요. 저 피 없어서.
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연계 CC 연계.
저 피 갈렸어요.
라인 밀고 시야 잠그는 게 최선인데 블루 쪽에.
사일러스 일로와.
이제 깰만한가요? 깼네. 전령이.
2차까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사일러스 일로와.
슛!
이거 전령 뭐야 이용 주는 거 생각해도 해야 돼. 저희 턴 안 먹긴 해요 카이사랑.
이제 빼야 될 듯? 이거 용 타이밍.
오케이.
저 이거 이란 밀고 집 가면 될 것 같은데.
방해 아니 설마? 방해 못.
잘 가졌네? 이러면 용싸움 할만한 듯?
네, 저 궁이수 딱 나오거든요.
턴 좋아요. 나이스.
Good good. 저 이번에 노플 노궁턴이라 살짝 조심.
몇 초야? 50초?
아, 자, 오브젝트의 재앙 마오카이가 간다.
천천히 나갑니다.
저 이진화까지 했어요.
미드부터 천천히 해보죠.
예. 카이사가 미드 받고 그거 나온 턴에 맞춰서 나가야 될 것 같아. Top 저거. 아 까비.
근데 저희부터 궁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top은 뭐 버리죠? 먼저 밀었으니까.
까비.
아비.
뭐야 이거.
저기 쌈 열렸어요?
대치해보. 이거 대치.
저 없는데?
이거 노틸 너무 들어가면 안 돼.
아, 나 죽었다. 아.
천천히.
싸워봐야 돼.
4대4거든요, 그래도. 걸어보죠, 저희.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걸죠?
리신 리신 리신. 나이스. 리신 노플.
이제 주겠어요? 이거 진화 안 되나?
마오카이 안 죽어. 우리 마오카이 안 죽어.
뒤에 레네?
아!
아!
바로 브람 노플?
저 강하거든요?
네, 계속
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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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트.
아, 얘 궁.
까비.
제가 저 혼자 해봄. 저 혼자 해봄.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되거든요.
레넥 이쪽으로 무빙 치고 있음?
아, 뭐야.
렉도
알겠어.
나이스.
죽어있어요.
아, 죽어있어요? 어, 뭐, 왜 죽었어?
응. 텔 타고 왔는데 죽어버렸어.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노텔이라는 거네, 그러면.
누가 죽였 역시 오브젝트의 재앙.
짱오카이.
이거, 마오님 태산인데? 천천히 해야겠다. 마오님 믿고.
아, 이거 궁.
공룡어 추가 데미지. 아, 있네.
위캠 살아있고, 리신 여기. 저 내릴게요.
박투신 플레이다.
예?
이거 바트 받으실 거죠, 마오카이님?
예?
네, 먹을게요. 시원하다.
리신 지금 레드. 사이드 있다. 여기 바론 쪽에 힘 다 준다. 바론 쪽에 4명. 레네 bottom.
여기
레네 노텔이에요, 지금.
오, 얘는 좀 무서운데?
내공 뺏겼고. 사이드 지금 노텔고.
이건 한번 찍어야겠네. 아, 못 찍겠.
여기 좀 무서운데?
저 날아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만 텔인데, 우리만 텔인데.
아, 브람부터, 브람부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 프리즈, 저 프리즈, 저 프리즈, 저 프리즈, 저 프리즈, 저 프리즈.
브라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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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움.
아, 위로 빼네, 까비.
애매한데?
세게 치죠. 밑으로 뺐으면 다 죽었는데.
까비, 까비. 뭐 할 거 있나? 여기 리신 쪽 볼게. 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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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래.
네.
보자, 보자.
약간
나이스.
가볼게요. 어, 못 넘었다, 이 새끼.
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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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트. Good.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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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노플.
응?
나이스. 바로, 바로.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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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저지불가!
저지, 저지.
좋은데요?
맛이 어때?
아, 이거 캐틀이 방금 삽질해가지고.
인정, 인정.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이거 얘네 노텔인데 여기 들어오는 선 넘었어.
그니까요.
미드 랭크 뭐야? 싸가지 없는 놈.
뭐야 저거? 어, 너도 어차피 썩어. 어쩔 건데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정말. 아, 뭐야.
아, 예?
아, 왜요? 어차피 먹은 거잖아.
아니, 37은 좀.
아, 이거 억까 아니야?
<laughs> 37.
뭐,
아,
어, 도련, 아고 도련, 아고 도련.
솔로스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고 가죽, 아고 가죽.
이리 와.
어화둥둥.
니가 예?
너 이 없잖아.
선생님.
노플 얘, 레네 풀 뺀 거 더 기분
어, 아고 가죽.
아니, 필살기를 써버리네?
좋은데?
이걸.
잠깐만, 야, 맞아줘야 돼. 그, 나이스.
나! 감사합니다.
아, 이거 저 원래 아무도 안 맞아주는데, 아.
이거
응.
나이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 되겠다.
아, 저 원딜이어가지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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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브라움?
마오카이 궁으로 정상화.
정상화, 오케이.
<laughs>
정상화. 미드 갈까요, 이거?
예, 이거 쌈자 다이브, 쌈자 다이브.
오케이, 오케이. 있죠, 있죠, 있죠. 잠깐만, 잠깐만. 3차에서 다이브 보자, 이거. 르블랑 원턴,
쌈자 다이브.
이거 지텔,
르블랑 원턴, 르블랑 턴 맞춰야 돼, 르블랑 턴.
지텔만 조심하죠?
확인이요. 밑으로 올 수 있는 거 싸해. 뒤에 리신, 리신, 리신.
리신. 어, 나이스 잘 살았다.
어이 어이.
와, 이게 안 맞아?
저 빼, 저 죽어요. 레넥부터, 레넥 노플. nice, nice, nice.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 세요, 저 세요, 저 세요, 저 세요.
다음 라인, 다음 라인, 다음 라인.
야, 되다.
오, 나이스.
안 났는데.
잠깐만, 뭔가 좀 애매할 수 있어. 되나?
아, 아니, 억세게 하죠?
16시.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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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이고.
먹을 거 있나?
아래 캠 다 사라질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쟤네 아래서 나왔다.
어, 블루가 있네? 뭐죠?
<laughs> 뭔데?
<clears throat>
이거 뭐지? 캠프 먹고 여기 시야 잠그면서 bottom 1차 포커스하죠. 용 어차피 우리 것 같은데?
오케이. 용까지, 용까지.
써야겠다.
잠깐만요.
어, 봐줘야 되겠다, 저기.
에, 살아, 살아, 살아. 안 죽어, 안 죽어.
우. <laughs>
이거 물어도 되긴 해요.
에.
응.
그 턴만 맞추려고요, 비에고.
우리 이 느낌 아니었잖아.
물감은 오토마이.
턴을 맞춰줘야지, 그래도. 야, 뭐, 잠깐만, 날라간대, 카이사? 캐트 노플?
플레 노플?
오케이,
어, 노플, 노플.
캐트 노플? 이거 이거 조조.
Bottom 1차 하죠, 그러면.
지키고 있으면 조조.
누구야, 누구야?
누구인가?
사일 없나?
아니.
사일 없네?
그래, 그럼 우리 거야.
그래?
알고 있네, 나를. 이거 미드 기분 좋아가지고 top도 밀고 있고, 그냥 이거 농성하고 있으면 될 듯? 오는 거 볼게요.
아유, 쏘리요.
아이고, 까비.
리신부터?
리신, 리신, 리신.
빼면서, 빼면서. 잘 빼는 무빙.
아, 근데 이거 할만한데요?
저 뺐어요. 저 오모그래피 참. 캐트 노플, 캐트 노플.
미니언 없다, 미니언 없다.
아, 근데 이게 날라와지네.
단단하이마.
아, 쏘리요.
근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까비.
이거 그래도 타워 깰 수 있음, 우리가. 이거 따위 볼래, 아니면? 얘 지키러 가는데, 하나.
빨리 봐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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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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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천천히, 천천히. 이거 다시, 다시, 다시. 레네, 레네, 레네.
와가지고.
타워.
아, 아파라.
땅.
나 타워, 나 타워. 오케이.
원딜이 죽으면 시체를 뺏어라.
<laughs>
이거지, 이거지.
어, 시원한데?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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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무조건 가야지.
여기. 까비.
이거 먹고 바로 용하면 될 것 같은데요?
확인이요.
아직 레네 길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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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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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못 깼는데, 못 깼는데, 못 깼는데?
아, 아, 아.
못 깼다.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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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아, 이걸 맞춘다고?
고수다, 고수.
와, 이 새끼 고수다 진짜 이건.
아, 잠깐만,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와.
도망가, 도망가.
저신인데?
저신인데?
<laughs> 저신인데?
아니.
아, 이 저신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오너 역시.
뭐야. 뭐야, 아, 내가 봐줬어야 됐네.
어? 저신 보여주나? 저신?
어? 근데 살 것 같은데.
와.
살았다 오늘.
이게 오너인가?
계속 싸우려고? 너 뭐해? 계속 싸우면 죽어야지.
와, 이게
와, 와, 아, 내가 오늘 의심했다.
그래서
쏘리, 쏘리. <laughs> 봐줬어야 됐네.
역시 프로는 다르네.
아니 이게
물은 다르네.
또는 다르다.
나이스 시.
아니 턴을.